네, 이기는 투자전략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다시 상승 시동을 거는 걸까요? 어제 연기금 매수에 힘입어 단숨에 천구백구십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제 이천 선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아쉽게도 밤사이 뉴욕장의 분위기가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과연 오늘 우리 주식시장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내부 수급 개선과 그리고 대외 악재 속에 과연 오늘 우리 주식시장 어떻게 전개가 될지 함께 전망해보면서 오늘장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투자전략 지금 출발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먼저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입니다. 밤사이 뉴욕 주식시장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뭐 주택이라든지 소비자 신뢰지수 등 양호했던 경제지표에 힘입어 장 초반 상승 출발하기도 했지만 결국 이라크 악재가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시리아의 공격으로 쉰 명 이상이 사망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중 하락세로 돌아섰고요. 결국 삼 대 지수 모두 영 점 오 퍼센트 내외의 조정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코스피는 과연 더 갈까요? 아니면 쉬어갈까요? 이 이천 선을 앞두고 이라크발 악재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어제 이천 선 부근까지 다가서면서 기대감이 한껏 높아졌는데 과연 이라크 악재를 어떻게 소화해낼지 아주 궁금합니다. 이 중요한 변수 앞에서 과연 주식시장 어떤 흐름을 전개가 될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나저나 코스닥이 오늘은 반등할 수 있을까요? 어제까지 닷새 연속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코스닥이 힘을 내기 위해서는 실적 우려에 휩싸인 아이티 부품주들의 하락세가 진정이 돼야 할 것 같은데 오늘은 꼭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스닥 시장 응원하면서 오늘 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믿을 건 연기금입니다. 증시 구원투수가 되는 걸까요? 이 누군가 나서서 주식시장 좀 적극적으로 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늘 그렇듯 연기금이 나서줍니다. 어제도 강한 매수세를 보였는데 오늘까지 그 흐름이 이어질지 주목이 되는 아침이고요. 여기에다가 외국인 기관이 모두 아이티주에 집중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런 흐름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저희가 개장 때요 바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업종과 종목 키워드입니다. 이 포스코의 동부 패키지 인수 포기로 말 그대로 동부그룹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워크아웃 전 단계인 자율협약에 돌입하게 됐는데요. 이 벼랑 끝에 몰린 동부그룹주 오늘 추가 하락 예상이 되고 있다는 점 주의해 두시기 바라고요. 또다시 한번 주식시장에 배임 횡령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 구십칠억 원, 그것도 자기 자본의 무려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이 상장 적격 검사 받아야겠죠. 이에 따라서 오늘부터 거래가 정지됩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이 점도 반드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